출범 후 처음 있는 일이다. 자, 국민연금에서 성과금으로 이제 칠천오백만 원씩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 인재 이탈 방지 주목을 위해서 핵심 이탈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성과금 이제 칠천오백만 원씩 짝짝짝 의결됐습니다.
네네네네.
<laughs> 네.
어, 많이, 많이 주네. 칠천오백.
소비자 물가 상승 이상의 성과를 올렸잖아. 아, 그래.
아, 주식으로 돈 벌었으니까?
주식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렇죠. 소비자 물가 상승 이상의 주식 성과를 올렸기 때문에 삼 년간 평균 육 점 오, 수익률이, 그러니까 최근에는 좀 올라오긴 했지만 수익률이 아무튼 삼 년간 육 점 오 퍼센트를 올렸기 때문에 짝짝짝 우리 잘했어.
와, 근데 소비자 물가보다는, 소비자 물가보다 코스피보다 더 많이 벌어야 되는 거 정상 아닙니까, 이게?
어. 네네. 어, 평균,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그렇구나. 오케이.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뭐다? 열심히 일을 했다. 그래서 우리 핵심 인재들이 이제 증권사나 다른 데로 도망가지 않도록 이제 성과금 칠천오백만 원씩 지급하는 매직을 보이고 있고요.
네.
자, 기금운용본부 직원들에게 연봉의 평균 팔십육 퍼센트를, 그리고, 어, 본부장은 구십팔 퍼센트 성과금 지급안을 의결했다.
아, 근데 저는 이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요.
음. 아, 부럽죠?
지금 장이 좋으니까 저렇게 벌었잖아요?
네네.
이러면, 이러면 반납 없잖아요, 얘네들은.
반납해야지. 어, 없지.
어, 이러면 반납이 없잖아. 얼마나 좋아. 얼마나 이게 리스크가 낮아. 자동으로 오를 때는 돈 뒤지게 받다가 떨어졌을 때 이럴 때는 으, 장이 나빠서 돈 못 벌었어요 해도 돈 안 반납 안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마이너스를 찍었죠.
음.
<laughs> 이때다. 기회는 이때다.
그렇죠.
연봉의 구십팔 퍼센트. 음. 자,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연기금은 이런 거잖아.
음.
예, 조만간 이제 국민연금 재정수지 전망인데요. 이천오십오 년 되면은 마이너스다. 이거는 국민연금 재정추이위원회에서 자기들이 말을 했죠.
그렇죠.
야, 이거 한 몇십 년 후에는 우리 재정이 있잖아. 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라는 이제 얘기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새끼들이 지금, 야, 단기로 수익 줬다고 이 새끼들이 지금, 야,
<laughs> 네. 어, 벌써 돈잔치 하기에는 너무 멀었는데.
어, 미래를 보면 니들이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일단은 단기적인 성과가 났기 때문에 자기들이 연봉과 같은 돈을 빼간다고, 야, 이거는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아하.
어, 목적은 뭐다?
그쵸? 음.
유능한 인재들이 이제 핵심 인재가 이탈을 막기 위해서, 야, 돈 벌었는데 보너스 안 주냐? 안 주면 나 이탈할 거야. 이렇게 애사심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이탈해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국민연금에서 칠천오백만 원씩 받는다고 하고요.
아, 그렇죠.
우리들의 이제 전망은 꼬라박고 있죠. 자, 어찌됐든, 네, 기분 나쁜 루피 선배님께서 담배 한 대 꼬라물고, 그렇지.
음흠.
음, 다음 뉴스 볼게요.
네.
빗썸 연합 두나무, 야, 공성전 아니야? <laughs> 어, 빗썸 연합을 보시면은 이제 빗썸의 최대 주주인 이제 빗센트, 초록뱀 미디어, 롯데홈쇼핑 등 있고요.
근데 빗썸에 연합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두나무 연합에는 이제 비티에스 소속사 하이브, 국내 경매시장 일 위 서울 옥션, 뭐 이렇게 있습니다.
제이와이피도 있고 에스엠도 있는데 넣진 않았네.
음. 그래서 이제 빗썸 연합 대 두나무의 연합이 이제 엔에프티로 본격적인 이제 파이팅을 할 텐데, 사실 우리는 좋아.
아, 좋아, 좋아.
어, 사실 니들이 싸우면 우리가 좋은 이유가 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 무지성 상승이 오죠.
음, 그쵸, 그쵸.
어, 그래서 빗썸이 장이 좋을 때 황썸이라고 불리던 시절에 모든 거래량이 이제 황썸에서 터졌고, 그 다음에 이제 두나무는 뭐라 불렀지?
그쵸.
아무튼 뭐 두나무 업비트 쪽에서 이제 장이 좋을 때 거래량이 업비트로 몰리면서 우리들은 수혜를 받았잖아.
음.
그래서 우리는 사실 우는 게 아니야.
그렇죠. 좋아서 우는 거다, 좋아서.
웃는 거야. 그렇지.
으흠.
그래서 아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엔에프티, 엔에프티에서 여기 경매가 들어왔던 거 있잖아요. 이게 얼마에 낙찰이 됐느냐. <laughs> 이게 이 사람이 다시 알겠지만 짱 꽈에 이제 자기의 작품의 가격 맥시멈 오백만 원에서 싼 거는 이제 이십오만 원이었는데 엔에프티화 시킨 다음에 야, 뭐 몇 억의 가치를 지니는 이거 벽에도 걸어놓지 못하는 엔에프티죠.
삼 점 오 비트. 꽝. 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엔에프티 시장에서 또 이제 업비트가 이제 잽을 때렸기 때문에 빗썸 연합도 이제 뭔가 나오지 않을까. 야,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참 이게 나중엔 얼마에 되팔릴까.
음.
사실 이걸 산 사람도 뭐 진짜 유저가 산 건지 실 이 작품에 대한 가치가 있어서 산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되팔릴 때 가격은 얼마나 될까.
네, 지금은 미술품의 가치보다는 투기 목적이 대부분 크기 때문에 다들 엄청나게 돈을 밀어넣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궁금하네요. 미래의 가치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엔에프티 시장이 본격화되면서 우리도 돌덩이 하나 갖다 놓고 삼십억에 파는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네, 그 돌덩이를 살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대략적으로 한 몇만 명도 안 될 겁니다.
음,
삼십억씩 현금으로 이런 미술품을 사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되겠어요. 어, 대한민국 기준으로는 별로 없겠죠. 자, 어찌됐든 그렇고요. 자, 그 다음은 중국 비트코인 채굴기 이백만 대가 해외로 이동을 했잖아요. 이 보니까 러시아가 좀 많이 갔고요.
그렇죠. 네.
카자흐스탄, 미국, 캐나다, 이제 파라과이, 베네수엘라 쪽으로 많이 이동을 했는데 러시아가 생각보다 많이 가져갔더라고요. 이십만 대를 가져갔더라고요.
네네. 이거 러시아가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갔냐면 첫 번째로 일단 중국이랑 붙어 있죠.
네네. 네네.
중국이랑 붙어 있어서 이동도 편하고 그리고 냉방 시설이 좋아야 되는데 러시아가 추워서 잘 됩니다.
어. 아, 그렇죠. 갖고 왔어요. 자, 보시면은 러시아 국영 원자력 발전소에서 비트코인 채굴 시설 임대. 얘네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원자력 발전소에서 비트코인 채굴 임대해주는 이게 작년 뉴스거든요.
네.
그래서 러시아 국영 원자력 발전소에서 곧 비트코인 채굴 시설 직접 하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얘네들은 이제 눈이 이렇게 항상 오기 때문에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제 붉은국 러시아 정부 천연가스로 비트코인 채굴 고려 중이다.
음.
<laughs> 가스가 많으니까 어, 어, 우리 붉은국은 달라.
아, 저기서 그렇죠. 음.
남들은 이제 자원 때문에 죽겠는데, 야, 가스 남아돌아.
그렇지. 냉방하기 위해서 창문만 열면 꽁꽁 얼어.
아이, 그럼요. 그래서 전기료가 이제 아깝고 그 다음에 이제 위기 시에는 곰 타고 도망가면 되거든.
음.
그래서 그런지 이제 주-, 러시아 쪽으로 채굴기가 많이 이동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미국과 카자흐스탄이 비슷하네요. 생각보다 미국으로 이동한 채굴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생각보다 저는 미국이 일 등일 줄 알았, 알았는데 러시아는 조금 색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카자흐스탄이나 미국이 일 등할 줄 알았습니다.
네네.
근데 러시아 쪽에서 역시 추운 나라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음흠.
그래서 채굴 장비들이 많이 러시아 쪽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중국 내 채굴 뭐 영 퍼센트라고 나, 나오잖아요.
그쵸. 통계는 그래요.
근데 말이 안 되지.
음.
어, 나는 중국 채굴이 그 오십 퍼센트 이상의 가동률을 보였던 게 갑자기 뭐 영 퍼센트다? 아, 과연 진짜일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